이거를 선물로 받았거든요. 그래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박스가 엄청 커다랗고 크기가 다 크고 이거를 밖에 다 들고 나갈 수가 없겠다는 느낌? <laughs> Oh my god. 무거워. 그래서 강아지가 저식이 해고 있어가지고 따란! 아이작의 번제 4개의 영혼 The Binding of Isaac Four Souls. 오, 두근거려. 이거 어디다 놓냐? 너무 커다래. 에드먼드 맥밀런의 반대말은 어른드 가까운 드 로살워크. <laughs> 몬스트로. 아이작 실종 포스터. 그리고 이 뒤에는 이게 뭐라 써있냐면은 유명 인디 비디오 게임 아이작의 번제를 보드게임으로 즐겨보세요. 아이작의 번제 4개의 영혼 Ultimate Collector's 박스에는 아이작의 번제 4개의 영혼 기본판과 4개의 영혼 플러스 확장 그리고 레퀴엠 확장이 들어있습니다. 확장판이었어? 몰랐네. 아이작의 번제 캐릭터 중 한 명이 되어 아이템과 전리품 카드를 모으고 몬스터를 무찌르며 최종 목표인 영혼을 모으세요. 승리를 위해 다른 사람과 협력하거나 협상을 할 수 있으며 결정적인 순간에 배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수백 가지의 아이템, 몬스터 보스를 구하는 600장 이상의 카드. 카드 600장이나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무겁지. 그리고 여기에 이 너무 귀여운 스티커가 여기 붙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딱 제끼면 짜잔! 오! Oh my god! 아이작. 죽은 아이작의 영혼. 이거는 무슨 칩 같은 거 같고 카드가 아야 아이씨 오!
카드가 이만큼이나 있어요. 그래서 아우, 이거를 다 깔 수 있을까? 내 지저분한 책상에서. 실리카 겔 하는 방법. 하는 방법이 코딱지만 하는데 카드는 이렇게 많다고? 카드를 다 뜯어볼까? 뜯어볼까요? <laughs> 왜 질문을... 이게 그거다. 캐릭터 카드. 여기 카인, 아이작, 이게 유다, 막달레나. 근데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 거지? 읽어봐야 되나? 보드게임 알못이라서 잘 모르겠는데 여기 하여튼 이렇게 4개의 칸이 나눠져 있는데 일단 뜯어볼까요? 캐릭터 카드부터? 캐릭터 카드를 뜯어보겠습니다. 어? 아닌가? 이게 뭐지? 배경인가? 일단 뭔지 모르겠으니까 다시 넣어놓을게요. 아무거나 다 뜯으면 카드의 수가 너무 방대해서 <laughs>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여기 두고. 아! 아이템 카드다. 아닌가? <laughs> 일단 이것도 뜯어볼게요. 그거를 좀 가져올까? 노란 고무줄? 아야! 일단 집에 있는 고무줄을 다 털어왔고요. 이거를 뜯어서 다시 여기에 넣을 수가 없으니까 고무줄로 묶어놓겠습니다. 아, 기대돼. 짜라라란. 아! 카드다. 아이템 카드. 뭐 이렇게 있고요. 와, 엄청 많다, 카드. 아까 또 막, 아, 엄마 면도기도 있고, 죽은 새, 저녁밥, 아침밥, 미트, 배꼽, 구토제, 구토제, 염소머리, 100% 당황, 지도, 파란 지도, 나침반, 주머니, 수녀복, 목마의 자식, 등등등등등. 범보, 귀여워. 탑의 저주, 아빠 유령, 아기 유령, 아빠 유령. 묶어둘게요. 이렇게만 해놓을게요. 여기. 다음 카드. 헉, 이게 캐릭터 카드다. 근데 제가 봤던 거에는 그 배단이랑 그 야곱 에사오랑 없었는데 확장판이라서 있나봐요. 예. 헉! 맞다, 맞다. 그거랑 더럽혀진 캐릭터들.
그거랑 그 픽셀 아닌 그 태초마을 아이작 <laughs> 뭐라 그러지? 캐릭터 카드가 여기 있었어요. 스다! 스핀다운 주사위 등등 약간 좀 특수 카드 같은 것 같은데 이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아이템 카드. 밤뇌. 제가 또 아이작의 번제를 좋아하고 많이 하긴 했는데 한 몇 시간이지? 한 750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아직도 맨날 가시에 찔려 죽고 불에 다 지져서 죽고. 에휴. 따란! 아, 이건 뭐지? 아, 황금방 아이템인가? 밤뇌, 밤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황방 아이템들. 감자칼, 자루머리, 복시. 이거 눈 두 개, 눈 알 두 개 있는 거. 이쁘다. 구피머리, 구피발, 구피 목걸이. 아, 구피네 여기가. 데드캣, 데드캣, 구피머리, 구피발, 목걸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 카드가 진짜 엄청 많고 이 효과도 다 다르고 어떻게 만들었지? 빌런이 형? 이것도 이렇게 해서 아까 아이템 놨던 거기에다가 놓을게요. 아, 그래서 이 뒤에가, 아, 아까 그게 그 맨 처음에 뜯어봤던 게 위에 올려놓는 뭐 그런 용도인 것 같아요. 동전. 이건 피복이랑 똑같은 게 여기 있어요. 2센트, 3센트, 5센트, 10원도 있겠지? 10원짜리? 10센트. 강낭콩이랑 알약. 이것도 아이템 카드 칸에 같이. 알약이 또 효과가 다 다르기 때문에 커져라 알약, 작아져라 알약, 뭐 진통제 알약 등등등. 이 정도면 저 아이작 헤비 유저라고 봐도 되겠죠? 1000시간을 해도 데드가드는 못할 것 같지만. 여기도 픽업 아이템이랑, 아, 그거 장신구. 알약이 골드 알약 있고, 알약 근데 세 종류밖에 없네. 폭탄 배터리, 대형 배터리, 주사위 파편, 소울하트, 룬. 룬도 이렇게 있고. 모든 종류가 다 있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나름 구현을 엄청 잘한 것 같아요. 피문 동전, 부서진 앙크, 말발굽, 구피 털뭉치, 영혼! 영혼을 수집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카드. 아니 근데 이 일러스트를 뭐야, 검열이나 순화 같은 거 하나도 안 하고 이렇게. 아우 징그러. 아우 징그러. 너무 징그러. 여기에 응가가 있네.
여기에 성경 구절이 또 써있어요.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성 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냐 하더라. 이사야 36장 12절. 따라란. 하나 보자면 얘는 뭐지? 살이 남는 그건가? 파리. 아우, 얘 그저 뛰어다니는 거 짜증나네. 호감괴물, 똥보, 거미, 기본 거미. 막 베리에이션들도 다 있고. 진짜 잘 돼 있다. 이렇게 다른 루트로 가야 나오는 그런 몬스터들도 다 있고. 어우, 징그러. 아, 너무 징그러. 저주받은 키퍼의 머리. 얘는 강화인가? 뭔지 모르겠네. 하여튼 저주받았다고 하고 <laughs> 저주받았다고 하고 여기에서 이제 싸우면서 발견할 수 있는 상자, 황금 상자랑 빨상 이렇게 있고, 이거는 아이템 카드들이랑 다른 데에다가 놓을게요. 아이템이 아니니까. 이것도 픽업 종류인가? 짠! 아, 여기는 보스다, 보스. 그 비방에 있는 그 죽은 그분들. 아, 보스랑 저주랑 효과 같은 거, 폭탄 소환, 메가트로 폭탄 뭐 이런 게 있고, 탐욕 저주, 상실의 저주, 눈먼 자의 저주, 거지 같은 눈먼 자의 저주. 그리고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보스들. 작은 볼, 큰 볼. 네. <laughs> 어우 징그러. 어우 징그러. 4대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는 7대샵, 분노, 교만, 세격 등등. 정말 디자인이 너무 좋고 감동스러워요. 사탄, 해, 램, 그리고 델리리움. 압도적이다. 보스 디자인 너무 좋지 않나요? 너무 징그럽고. 이것도 <gasps> 이거는 엄청 두꺼운데, 아, 이것도 아이템이다. 사이클롭스. 와, 엄청 두꺼워. 여기 황방, 법사. 여기도 룬 있고, 물음표 카드, 감옥 탈출권 뭐 이런 것도 있고, 황금키 같은 것도 있고, 어지고 여기는 짬뽕도 있네. 보스도 있고 아이템도 있고. 귀여워. 설마 내가 나중에 다 정리해야 되고 그런 거 아니겠지? 아이템. 아마도 다 황방 카드인 듯? 여기 밑에 성경 구절이 다 적혀 있는데 그게 굉장히 뭔가 룽한 느낌을 주네요. 유다 그림자, 키퍼 주머니, 맘마메가. 다시 말해주네. 그리고 알키, 락바텀.
밑에 보인가? 여기도 아이템 카드. 아, 근데 어떡하지? 벌써 갖고 있는 이 고무줄이 다 소진됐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나 남았는데 남은 거는 두 개밖에 없는데 어떡하면 좋죠? 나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액티브 아이템. 다이스. 아, 여기 캐릭터도 같이 있네. 여기. 그리고 영혼들이 있고요. 아, 여기가 좀 메인이 되는 그런 카드 세트인 것 같아요. 여기 있다! 귀여워. 아이작, 카인, 막달레나, 유다, 삼손, 이브, 릴리스, 물음표, 나사로, 포가튼, 에덴. 걔는 없네. 그 아자젤이랑 로스트랑 여기 영이 있구만요. 구피, 식탐, 탐욕. 까와이. 근데 카드가 나는 아이템별로 딱 정리돼 있고 캐릭터별로 딱 정리돼 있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 이것저것 있네. 근데 카드가 다 너무 예뻐서 다루기가 아까워요. 카드 게임을 하려면 막 여기 옆에 일어나고 막 그럴 텐데 마음이 아파. 그리고 보니까 1인용도 혼자서도 플레이가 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주말에 혼자 해보고 좀 룰을 익힌 다음에 친구들한테 같이 하자고 할까 하는데 일러스트가 너무 징글맞아가지고 친구들이 해줄지 모르겠다. 이거 뜯어볼까요? 뭔지 모르겠는데. 천사의 개입. 개입? 짜란! 가로로 된 카드네. 아, 천사의 개입. 범보가 풀려났다. 미끄러운 손. 저주 같은 거 저주도 있고. 방, 특수방, 주사위방, 에러방, 으악. 또 행성방. 거지. 얘 걘데? 얘 쓰러뜨릴 수 없고 얘 하얀 색깔 빙 쏘는 게 아닌가? 모르겠고. 축복들도 다 여기 있고요. 캐릭터별로. 삼손의 축복, 뭐 막달레나의 축복, 아이작의 축복 이런 거. 축복의 중에 이제 분노도 있다. 헌혈기, 피해 욕망, 피 묻은 돈. 무슨 그 카드 세트인지 모르겠네. 정술기계, 열쇠거지. 예. 나 설명 너무 못하네. 제입보 기계. 뭐 이것저것 있습니다. 하나 남았어요. 남은 카드는 2세트. 하나 더 찾았어요.
적들도 있고, 아, 이거를 다 정리를 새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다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가지고. 플럼, 귀염둥이. 아, 그리고 아까 보니까 배신하는 것도 적극적으로 권장한다고 하는데 배신 카드가 있네요. 아, 매혹! 우리 팀. 매혹당한 몬스터로 <laughs> 귀여워. 이런 것도 있고, 감정이입의 저주. 난데? 감정이입의 저주. 2배. 그리고 화장대. 메모 갖고 온 거. 트로폭탄. 무제한 트로폭. 그리고 이러저런 다른 노트들에서 나오는 이런 적들. 그리고 이 카드 너무 멋있어. 전조. 오! 비스트! Oh my god. 강한 애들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좀 센 애들. 그리고 마지막 카드 더미. 아마 이것도 픽업인 것 같은데 모르겠다. 다 이것저것 섞여 있어서. 픽업. 카드들, 알약, 강낭콩, 아빠 쪽지, 비상연락망. 진짜 다 있네. 없는 게 없네, 아이템이. 진드기, 장신구, 끈끈한 5센트 동전, 소울하트도 있고, 픽업이네요. 다 뜯어봤는데 퀄리티가 일단 너무 좋고 카드의 양이 진짜 엄청나네요. 제가 보드게임을 막 잘하는, 즐기는 편이 아니라서 그런가? 이렇게 진짜 개. 아까 봤던 동전들, 여기 센트, 동전이 두 개가 있고, 아 귀여워. 이 하트 모양, 영혼, 목숨 이런 게 있고, 눈물 있고, 5센트 동전 있고, 주사위 스핀 다운 주사위가 있습니다. 이거 실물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동적이다. 그리고 이것들이 넣는 파우치. 우후! 예쁘다. 카드가 정말 많고 박스가 정말 커다랗고, 어우 무거워. 어우 이거 다 풀어지는 거 아니겠지? 무서우니까 가만히 놓도록 하겠고, 이거를 선물해준 친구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고 싶고, 이런 친구가 있어서 참 저 기쁘네요. 잘 사는 것 같아요, 인생을. 하여튼 언박싱 끝이고, 아이작의 번제 사서 다들 해주시면 좋겠어요. 제발. <laughs> 너무 재밌는 게임인데 호불호는 조금 갈릴 수 있겠지만 그 일러스트의 호불호를 이겨낸다면 저처럼 1000시간씩 할 수 있게 될 겁니다.